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 복장이 좀 이상한가요? 오늘은 우리 이제 구독자분의 초대로 충남 홍성군 갈산면에 소재해 있는 한 마을로 왔습니다. 지금 여기는 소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그 다음에 꽤 넓은 지역에 농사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산 쪽으로 해서 뭐 임산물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뭐 귀농, 뭐 귀촌, 뭐 이런 거 좀 예시도 좀 들어주고 또 모범적인 꾸준히 좀 잘 유지하고 있고 정말 열심히 수십 년 동안 열심히 해오시면서 어딘가에 티도 내지 않으면서 열심히 살아가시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소 여물도 좀 줘야 되고요, 소 물도 좀 줘야 되고, 뭐 볏짚도 좀 줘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닭 모이도 줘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소 똥도 좀 치워야 됩니다. 그래서 뭐 소가 많지는 않습니다. 한 뭐 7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좀 최근에 몇 주 전에 송아지를 한 마리 낳아서 지금 송아지가 말처럼 <laughs> 뛰어다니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좀 보시면서, 아, 보통 귀농귀촌에서 살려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리고 정말 피땀 흘려서 내 자식 키우듯이 이 땅들을 내 자식같이 생각하고 갖고 나가야만이 정착을 할 수 있다. 그리고 소득도 많이 올릴 수 있다. 이런 얘기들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. 해서 일단 소 밥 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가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부터 소 사료 좀 주겠습니다. 이게 한 포에 20kg인데 이걸 메고 내려가야 돼요. 아이샤. 아이고, 이 도시 살다가 20kg짜리 밀려니까 휘청거리네요. 아, 여기 소들이 있습니다. 저희 송아지도 뛰어노네요. 안녕. 소들아, 안녕. 아유, 잘 뜯어지네. 으쌰. 자, 이 정도면 됐고, 얘는 여기다 주면 돼. 자, 먹자. 이제 저쪽 소 주러. 자, 밥 먹자. 자, 먹어. 밥 먹어야지. 응? 맛있게 먹어. 어? 맛있게 먹어. 어우. 응? 밥 먹자. 자, 먹어. 먹자. 어, 먹어도 돼. 가면 먹을 거야? 어. 자, 이제 소 밥 주고, 이제 닭 모이 주러 가야 되나? 아우, 우리 송아지 있네. 아이고. 아, 이게 2주 정도 된 송아지예요. 아이고, 쟤만 혼자 뛰어다니네. 어? 아이고, 너 누가 보면 말이라고 그러겠다. 어? 이 사료에 물 안 닿게?
네. 하시면 돼요.
이렇게?
네.
이게 소를 키우려면 이게 매일 이게 반복돼야 되는 거니까 참 이게 우리가 소 한 마리 얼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매일 밥 주고 이런 고생을 생각하면 요즘 사료값도 많이 오르고 참 모든 게, 그 다음에 이 소 보니까 이 농가 이게 많이 늘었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우리가 한우값이 폭락하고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들어간 비용은 자꾸 높아지고 소 가격은 떨어지고. 여기는 완전히 얼었다. 예. 아, 이거 하면 좀 녹는다. 녹아.
아유, 겨울이라 밤에 물이 다 얼었었네. 목마르겠다, 그지? 너도 금방 갈 거야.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 농가까지 <laughs> 영향이 올 줄이야. 해외에서 수입하던 건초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줄어들고 이래가지고 이 볏단, 이게 뭐 곤포 사일리지라고 하는데 이게 2020년도 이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250kg짜리, 우리 논들 가면 하얗게 큰 싸져 있는 거, 그게 뭔가 궁금했죠? 그게 이제 볏짚에다가 발효제를 분무해서 그걸 이제 보관을 하죠. 보관을 해서 이제 약간 발효가 돼야 소화가 좀 잘 되고, 그래서 250kg짜리가 한 5만원, 6만원 하던 게 뭐 한 15만원까지 올라갔다 지금 한 13만원 정도 하나 봐요. 이제 맛있게 먹고 물도 잘 마셔. <laughs> 눈치 보는 거야? 어? 아이고, 이 소들도 성격이 다 있어서 이제 볏짚을 또 줘야 되는 거네. 그 곤포 사일리지에 있었던 거. 아, 이 바가지로 이제 볏짚을 주겠습니다. 볏짚. 자, 볏짚이다. 오케이. 아, 오늘 진짜 이제 우리 시골 농촌의 <laughs> 삶의 체험입니다. 삶의 체험. 왜? 미끄러, 미끄러, 미끄러. 먼지. 자, 여기 있다. 이제 너 한 마리만 더 주면 되네.
자, 너도 줄게. 이제 소 밥은 다 줬고, 이제 닭모이도 줘야 되고, 또 이거 다 주면 이건 매일 줘야 되는 거죠, 매일. 그래서 이게 농가에서 이게 보통 이게 게으르면 다 짐승이고 다 굶어 죽이고. 닭장 쪽으로 갑시다. 이게 곤포 사일리지예요. 예. 한 개 이게 250kg인가? 이제 닭들이 여기에 있습니다. 근데 원래 닭들도 이게 낮에는 방사시켜야 되는데 꼭 한두 마리가 도망을 가서 <laughs> 이게 지금은 방사를 안 한다고 하네요.
위에요.
여기?
나무 판자 위에요. 네.
여기?
네, 거기랑 저 앞에 거랑 그거를 나눠주시면 돼요, 간식.
야, 먹자. 이제 빨리 먹어. 올라가. 이제 올라가네. 그치, 니들이 먹어야지. 어? 야, 거기 통에는 다 들었잖아. 올라가야지, 올라가. 야, 닭들이 겁나게 싫어하네. 야, 이제 <laughs> 이제 뛰어가는 거 봐. 야, 왜? 야, 니네 밥 먹어야지. 왜 자꾸 나가고 싶어? 응? <laughs> 야, 얘는 발 엄청 크다. <laughs> 야, 까불기는 너, 까불기는, 어? 가자. 그리고 이쪽이 땅이 겁나게 넓어가지고 뭐 한 3, 4만 평 돼요, 이쪽이. 아, 여러분 이제 소 밥 줬고, 그 다음에 닭 모이 줬고, 이제 소똥을 좀 치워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비유 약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일단은 장화를 좀 신겠습니다. 이게 과거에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소를 좀 키워가지고, 그때는 완전 힘들게 밥 주고 물 주고 다 했었는데, 이게 아주 생소하네요. <laughs> 이제 또 이게 참, 그래서 잘 할 수 있을련지. 그래서 옛날을 생각하면서 좀 이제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니아카 보이세요? 이게 여러분들 그 삶의 체험에서 보면 이게 쉽지 않아요, 처음 하면. 그래서 잘 없죠. 그래서 이거로 이제 옮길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여기 소 주인이 아니라서 소가 혹시나 뒷발질을 할 수 있어서 약간 멀리서 살살 긁어서 삽으로 퍼서 이렇게 옮겨 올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송아지가 있어서 혹시라도 송아지가 나올 수도 있어서 조심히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니아까를 끌고 올게요. 니아까를. 아이고야. <laughs> 아, 머리야. 원래 저 안쪽부터 이제 치우는 게 맞죠. 그래서 겨울이라 냄새가 좀 덜 나네. 이게 소가 이렇게 내 뒤쪽에 <laughs> 이게 발이 있으면 이게 사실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얘가 가끔 자기 주인이 아니면 뒷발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좀 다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소도 사람하고 똑같아서 성향이 좀 틀려요. 그래서 어떤 소는 좀 착한 소고 <laughs> 어떤 애들은 막 뒷발질 합니다. 꼭 자세가 너 <laughs> 뒷발질 하려는 자세다. <laughs> 방금 뒷발질 하는 거 봤습니까? 얘는 좀 성향이 조금 좀 지역 왔다고 좀, 야, 니 똥을 치워주는데, 어? 그러면 안 되지. 송아지가 또 나올 수 있으니까 문 좀 닫아놓고.
자, 여기서 탄력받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, 아, 이거?
가. 반대로 좀 옳지, 옳지, 옳지. 가, 가, 더 가. 가, 더 가. 옳지, 옳지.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
야야야 야야야야 야!
가만 있어. 와.
으쌰.
와.
아, 이 정도면 운전 잘하는 거죠. 이게 이렇게 모았다가 이제 봄 되면 퇴비로 씁니다. 퇴비로.
반대로 저쪽으로 가. 옳지. 와.
그나마 소가 그래도 뭐 100마리 200마리면 <laughs> 몸살 날 건데 몇 마리 안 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이 정도면 거의 축산업 <laughs> 이게 소를 키워도 될 것 같은데. 수, 야야야야야야, 야, 야, 뭐, 이샤. 이게 한 번에서 두 번만 가면 되겠네 이제. 아, 사람 욕심이라는 게 한 번에 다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<laughs> 마지막 이거까지 잘 안 엎고 올라가야 됩니다. 좀 무겁네 이번에는. 어? 욕심을 부렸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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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샤, 으쌰샤, 으쌰, 으쌰, 으쌰. 아, 일단 자, 똥 다 치웠습니다 이제. 해서 오늘 여기까지 자, 소 여물 주고 물 주고 닭 모이 주고 소똥 치우고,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마치고 이제 이 밭 산 쪽으로 해서 어떻게 소득을 올리고 있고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이제 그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